그렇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삼성화재의 열세였던 경기를 또 승리를 잡아냈죠.
그렇습니다. 한선수 세터 속공으로 시작을 합니다.
리시브가 떨어져도 지금처럼 이런 빠른 속공을 구사할 수 있는 세타이기 때문에 상대 미들블로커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세타죠.
예, 김민지 대신에 서브입니다. 오은렬 리베로 리시브 흔들렸습니다. 자, 링컨 쪽으로 합니다. 링컨의 첫 번째 공격, 오픈 공격, 포인트를 만듭니다.
40%인데 상대자는 52%로 상당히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예.
이 부분을 최태웅 감독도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조재영 선수 앞선 경기 11득점을 올렸었던 미들블로커 리시브. 자, 박경민 리베로인데 흔들렸고요. 갑니다. 자,
곽승석의 빈자리를 메우러 경기를 출전하면서 경기를 치르면 치를수록 지금 경험이 많이 쌓이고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도 가볍게 직접적으로 돌려치는 하는 게 좋겠죠.
그렇겠죠. 자, 리시브 됐습니다. 갑니다. A킥으로 합니다. 살려냈어요. 정석의
백어택. 자, 디그를 했습니다. 이현승 세터. 오레올. 자, 오레올의 연타.
조재영이 디그입니다. 링컨의 스파이크 살려냅니까?
잡았어요.
터치아웃.
아하.
점차를 벌리고 있는 인천 대한항공.
야,
서브, 허수봉의 서브는 들어왔고요. 정한용이 받습니다. 속공으로 갑니다.
와.
보세요. 한선수 세터의 경기
대한항공이 강하다고 하는 이유. 서브로 상대를 흔들었지만 한선 세터가 코트 가운데 있는 볼까지 속공으로 밀어준단 말이에요.
기가 막힙니다. 예.
이렇게 되면 최민호 선수 입장에서는 타이밍을 완벽.
한가운데 오은렬. 자, 정석의 리시브 됐어요. 자, 중앙 백어택인데요. 포인트를 만들어 했는데 그중에 단 한 차례만 공격이 성공되지 않았고 7차례가 성공이 되고 있어요.
네. 그만큼 좋습니다.
자, 조재영이 맞고요. 중앙 백어택 합니다.
자, 살려냈어요. 일단 뛰어놓는데요. 넘깁니다. 정한용이 받고 비석공을 합니다. 다시 한번 유브로킹 됐고 이번에는 정광인 스파이크 나갑니까?
받았어요.
잡았어요.
자, 다시 한번 전광인 블로킹. 링컨 수비를 통해서 블로킹. 자, 서브 득점. 벌써 링컨은 서브 2득점째. 자, 1세트는 현재까지는 링컨이네요.
득점 때 지금 서브 에이스를 만들어주는데 사실 많은 서브를 구사하기 때문이죠.
그렇군요. 자, 전광인 일단 받아냈어요.
지금 좋아요.
오레올 선수 막힙니다. 블로킹. 김규민 선수 이번도 들어왔어요. 리시브 흔들렸습니다. 완전히 흔들어 놨어요. 때리기가 어렵네요. 자, 6점 차에서 정석부터 시동을 겁니다. 링컨의 공격 포인트를 만드는 링컨. 아쉬워하는 오레올.
그렇습니다.
이번도 들어와요. 날려서 킬! 한선수 세터. 대한항공의 분위기는 식지 않습니다. 10으로 앞서 있고요. 다시 한번 링컨의 서브. 연타 서브입니다. 2연타. 이러면 오늘 임동혁 선수 보기는 좀 어렵겠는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자, 오레오레 리시브 또 흔들어 놨어요. 한 선수 정지석을 이용합니다. 자, 한 선수 손에서 빠져나가는 볼은 다 포인트가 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차례가 있었습니다. 서브 역시 정지석을 괴롭혔고 흔들어 놨어요. 자, 이번에는 때리기 어려웠어요. 발로써! 하지만 더 이상 살리지 못해주네요.
그렇습니다. 이런 볼은 사실 이현 세터가 코트 안쪽으로
자, 서브. 자, 리시브 흔들렸어요. 전광인 뛰어넣고요. 허수봉이 때릴 수 없습니다. 자, 정성민 리베로. 링컨의 시간차. 터치아웃. 링컨은 1세트.
대단한 수치였습니다. 양팀 다 서브 컨디션이 좋은 편이긴 하지만 대한항공의 서브가 지금 워낙 잘.
컨. 자, 강한 서브를 흔들어 놨고요. 정성민이 받고 한선수 세터는 속공으로 갑니다. 길었어요. 자, 맞고 나갔다고 회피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받아줍니다.
네, 터치아웃이네. 네, 상황이었는데 대한항공 입장에서는 다행입니다.
예. 조재영의 서브. 박경민 리베로. 속공으로 합니다. 막혀요. 김규민 상대전에 오늘 벌써 두 개째 블로킹.
김규민 선수가 현대캐피탈 세터들이 가장 싫어하는 미들 블로커일 거예요. 리딩 감각도 좋고 높이도.
29%의 공격 성공률. 리시브는 잘 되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광인 막혔어요. 블로킹.
야, 조재현까지 또 블로킹.
또 하나의 블로킹. 조재영 선수가 4경기 연속 선발 출장. 이제 감을 찾았어요. 조재영이 앞선 경기부터 감을 찾았거든요.
지금도
이현승 세터의 서브. 정한용 쪽.
자, 백어택 살려냈어요. 자, 역사를 때리는데 허수봉. 자, 갑니다. 오픈. 자, 토스가 안 좋았어요. 바운드 시켰어요. 기회 옵니다. 아하, 연결.
어떨까요? 전광인 때리는데 블로팔로우. 자, 한선수 세터. 백에로 갑니다. 성공! 사용하네요.
그렇습니다. 조재영 선수가 시도가 많았는데 지금은 정강수가 같았어요. 상대 블로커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정석의 서브입니다. 리시브 흔들어 놨어요. 또 하이볼 처리입니다. 자, 넘깁니다. 바운드 시켜놨고요. 연결 어떨까요? 정한용 손끝에 걸렸고요.
아, 리바운드 좋아요.
어택 커버. 링컨의 스파이크. 박경민 그리고 따라갔어요.
잡았습니다.
여기서 넘기는데요. 괜찮습니다. 이어집니다. 속공! 됐습니다만 채비가 안 됐었던 현대캐피탈 대한항공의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전광인 서브 이번도 들어왔어요. 리시브 흔들어 놨어요. 링컨 쪽으로 하이볼 서민 블로커. 링컨의 스파이크 안쪽입니다.
아,
링컨.
타점이면 타점, 지금처럼 강약 조절까지 이런 부분 때문에 현대캐피탈이 대한항공을 상대할 때,
박상의 서브입니다. 리시브 됐고요. 속공을 합니다. 바운드 됐어요. 자, 이현승 세터 누구한테 속공으로 막아냅니다. 읽었어요.
아, 이런 부분 때문에 정지석 선수가 잘한다고 하는 거예요. 공격뿐만 아니라 블로킹과 이다.
자, 리시브 됐어요. 갑니다. 허수봉의 후위 공격 또 막힙니다. 정지석!
야, 정지석의 두
블로킹이었습니다.
현대가 추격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이번 2세트인데 정지석의 블로킹 두 개는 상당히 커 보입니다.
연속 블로킹 정지석. 흐름은 이슈의 서브 들어왔어요. 자, 리시브도 흔들어 놨습니다. 링컨의 스파이크! 링컨입니다.
링컨.
14득점의 링컨. 중요한 포인트를 만들면서 세트 포인트 대한항공.
그렇습니다. 지금도 한 선수의 연결도 상당히 좋았고,
자, 일단 받아냈어요. 받아냈어요. 오레올의 스파이크 유효블로킹 됩니다. 끝낼 수 있는 기회. 자, 이번에 다시 어택감을 노려봤고요. 세터가 없어요. 블로킹 아웃!
야, 정지 선수가 계속 셋업을 하면서 토스를 해준 게 득점이 나네요.
세트마저 1위 대한항공이 가져갑니다. 다시 한번 허수봉의 서브, 강한 서브입니다. 이번도 리시브 흔들어 놨고요. 링컨의 하이 볼 빈
지난 2세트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힘을 쓸 곳과 안 쓸 곳을 정확히 보고 있거든요.
공간을 정확히 봤어요.
네, 지금 만약에 강공으로 왔다면 그렇습니다.
상황이고 현대캐피탈은 아직 즐기지 못해요.
네,
자, 리시브 이번도 흔들렸습니다. 허수봉의 후위 공격. 자, 맞고 나갔나요? 일단 사이드로 아웃이거든요.
네,
맞지 않았다는. 자, 이제 정지석의 서브 차례. 강한 서브! 서브 득점! 이야, 이게 바로 대한항공이네요.
그렇습니다. 서브의 정석 맞습니다.
위기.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유를 투입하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강한 서브! 서브 득점! 정지석!
하하,
이야, 리시브의 베테랑 600경기를 출장한 여오현 너무 강합니다.
그렇습니다.
블로킹과 서브로 또 제압을 했었고 강한 서브 받아냅니다.
네,
정지석. 정한용의 스파이크 바운드 시켰어요. 다시 넘어갔어요.
준비됐어요?
자, 한 선수 두 번째로 누구한테 속공으로 갑니다. 김규민을 이용한 속공 끊어내요.
그렇습니다. 상대가 준비가 안 되는 상황을
석점차 링컨의 서브. 자, 일단 받아냈어요. 어렵게 바운드 됐어요.
아, 연결 안 좋아요.
때리지를 못해요. 연결이 안 됐습니다. 자, 한 선수 세터 중앙 백어택으로 합니다. 점수를 더 벌립니다. 자, 이러면 3세트 대한항공의 부다.
조금 더 힘을 내줘야 되죠.
예. 자, 리시브 됐고요. 중앙 백어택으로 합니다. 안쪽이군요.
들어왔어요.
정지석의 백어택이 떨어집니다. 빠른 점수예요.
그렇습니다.
정지석의 서브, 서브 득점! 이러니까 정지석이 또 서브 득점으로 완전히 맥을 끊어버리잖아요.
흐름을 가져가지 못하고 곧바로 또 정지석 선수가 이런 모습 지금 두 번째거든요.
야, 그런데 지금 토스 정말 앞쪽이었는데
네.
서브 득점! 링컨! 매치 포인트!
현대캐피탈 리시버 라인들을 한 발도 못 움직이게 하는 서브예요.
오레올의 서브 들어왔어요. 받아냅니다. 마중 나갑니다. 한 선수 누구한테? 링컨이 마지막 포인트를 만듭니다. 대한항공이 1위 결정전에 다름없는 경기에서
팽팽할 수 있었던 오늘 경기에서 대한항공이 의외로 완벽한 경기력으로 3대0 완승을 거두네요.
그렇습니다.
생각을 해가지고요. 어떻게든 버틴다 생각으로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거기에다가 역시 이제 링컨 선수가 지난 시즌보다는 좀 다른 몸놀림을 보여주면서 한 선수 세터를 굉장히 편하게 해주는 거. 한 선수 세터가 볼 때는 링컨이 지난 시즌과 어떤 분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까?
어쨌든 팀에 좀 융화가
더 잘 됐죠. 작년보다는 작년엔 좀 어색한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뭔가 팀에 융화돼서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할지를 알고 선수들과 어떻게 시합을 해야 될지 알고 자기.
심심할 때 배구 어때?